뭘 보여주고 싶은데?
어?
뭘 보여주고 싶?
찍은 게 하나 있거든.
우와. 아, 그런 반응 해주면 안 돼.
조용히 해봐. 너네만 무시한다니까 지금?
여기 보이? 복준 아니라고 써있어. 엄마, 나, 아니야, 오빠, 나.
우와, sweet하셔.
다 봤다.
아니야,
끝까지 잘 들어봐. 다들 행복의 나라로 갑시다. 행복의 나라로 가재잖아.
내 영상에 넣어도 돼?
아, 그럼 우리 널리 널리 퍼뜨리라니까.
<laughs> 네.
내리세요.
감사합니다. 갔다 올게. 내년에 만나.
어, 새해 복 많이 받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 고마워.
진짜 웃기지?
어, 나 아버님 노래도 계속 여기 매.
<laughs>
준비가 되셨나요?
네. 예.
네? 그 주제가 뭐였어, 주제가?
사랑 사랑.
예.
삼고초려. 삼고초려.
어?
초지일관 이천이십사 년이잖아.
초지일관을 몰라 어떡해.
아, 초지일관. 아, 맞다. 초지일관 뜻이 뭐야?
아, 뭐 한 거야?
초지일관이 뭐야?
일 초라도 안 보이면 이렇게.
또
자, 넘어가.
하나님을 높이는 사람이 됩시다.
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종이 되었어. 그리스도의 부활 승리로
종이가 되었다.
후반부 진짜 후반부 폼 미쳐.
우리는 잘했어, 잘했어. 자, 나 집중해. 누가 짜증.
유튜브가? 오케이.
우리 사랑방을 아니면 한 영혼 영혼을 사랑하는가? 얼마나 사랑하는가?
네.
대답해야죠, 여러분. 내 말고 생각하고.
아니 아니 이제 이제 한 명씩.
많이요.
자, 이 부 순서.
빠밤 빰빰 빰 빠밤.
같이 가. 뽑기야, 뽑기.
야야.
Congratulations.
난 삼 번.
오! 삼 번이야? 일 번. 일 번?
와, 나 오 번.
어, 나도 오 번인데?
어, 나도 오 번인데? 나도 오 번인데?
진짜 오 번인데.
아, 진짜. 야, 종이표 주고 바꿔.
이 번,
일 번.
저 아직 안 받았어요. 저 아직 안 받았기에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환경 보호 운동이랍니다.
야야, 잠깐만, 잠깐만, 빨리 빨리.
우와, 뭐야.
아 이거 집에 어떻게 들고 가 이거?
아, 아 부러워.
와 이거 이거 님보.
뜯어볼까? 네.
뜯어봐. 야, 일 번부터 뜯어, 일 번부터.
저 선물은 연말 주인공 자리 포장. 빠라바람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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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너무 갖고 싶다. 와 너무 갖고 싶다. 와. 와. 어, 야 이거 한번 써주라.
크리스마스 트리. 크리스마스
그리핀도. 그리핀도.
그리핀도.
감사합니다.
그리핀도. 아,
와, 와우.
아, 와우.
네, 몰래 우리가 하나씩 갖자. 아, 세 개 한번 한번.
세 개, 세 개 한꺼번에.
세 개 한꺼번에 해볼래? 유튜브 가? 오케이.
아, 감사합니다.
이거 안 돼. 빨리 꼬라. 어, 부끄럽다.
잠깐 타임. 아무리 자영이가 주인공이라지만 내 건 왜 바로 스킵하려 해요?
빨리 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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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저는 초코 딸기, 초코 딸기, 초코 초코 딸기랑 이게 이게 주머니랑 같이 있는 거예요. 이게 하나로 이게 연결되어 있는 거거든요.
오, 어, 완전 귀여워.
머리에 써줘.
그리핀도.
자, 영준이 선물.
조조림.
우와.
우와, 대박. 아, 좋겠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진짜 여기서 하키스 매직 팬티 나오면 난 진짜 좋아할 거야.
사 번.
오! 와! 이거 그릇이다.
나 이거 나 이거 진짜 좋아하는데 그릇.
아, 형 왜 못 뜯어?
이거 어떻게 뜯는 거야?
오늘은 실물을 못 볼 것 같습니다.
아니, 자영이가 편집해 줄 거야.
편집점? 오케이. 오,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이거 약간
머리에 써줘요. 머리에 써줘요.
형 여기 원래 약간 바질
오 번, 오 번, 오 번.
세 개.
세 개.
와.
와, 이거 운동 매니아.
안 하잖아요.
운동 안 하지만 이 기회로 하면 되죠. 인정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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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하기. 벌써
와.
다음 이 번.
자, 이번 선물.
다음.
자, 이번 선물.
와.
와. 와, 이거 진짜 부럽다.
와, 재밌겠다.
와, 이거 부럽다. 핑거 핑거 팡팡.
아니, 팡팡팡이야.
배지
모으는 거야, 배지 모으는
와. 와. 뭐야, 이거 뭐야? 와. 공격력 up.
복구산장.
공격력 up.
다음, 다음 육 번.
와, 이거 진짜 뭘까?
와, 이거 뭐야 이거?
와, 진짜 궁금해.
네. 진짜 뭘까?
궁금하다.
와, 너무 궁금하다.
와, 개봉!
와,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완전 부러워.
재밌겠다.
자, 우리도 여기서 우리가 준비한
우리가 여기서.
선물!
와.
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와.
빨리 써봐요, 써봐요.
와,
공개.
와, 나 여기 브랜드 좋아하는데. 와.
아이디어 제공자.
와.
아, 고마워요, 여러분.
와, 완전
아, 이거 핸드크림.
핸드크림, 핸드크림.
바로 개봉. 바로 개봉해.
와우. 감사합니다.
와, 뭐예요? 와, 대박.
여러분 한번 집중해 주세요. 저희 마지막 마무리할게요.
너 팬클럽 이름 뭐야?
바이바이.
이거 나중에 쓰면 되잖아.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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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 자영, 반갑 자영, 반갑 자영, 잘 자영,
반갑 자영, 잘 자요.
컷! 자영이 모자 너무 귀여워요.
자영이 보여볼게요. 이공이삼 밈.
뽀삐 뽀삐 뽀삐
이것도 있어. 따단 따단 따.
이게 뭐야?
따단 무슨 강아지로 하는 거.
저희가 함께 헌금 주머니에 올려드리고 그리고 기도회를 기도하겠습니다.
어, 나도. 이게 너 거야. 아, 이게 너 거야. 아, 귀여워. 오, 재현이다. 잘해. 나 저기 있다. 삼 분 남았어. 아, 어떡해, 갑자기 떨려. 우리 어떡해. 지금 오십구 분이라고.
그 발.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Happy New Year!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하는 법을 마스터했어.
애상티?
어, 근데 너한테 양보할게. 여자 같아.
어.
뭐가 그리 바쁜지 너무 보기 힘들어. 도대체 뭐하고 다니니?
하루도 이틀도 사흘도 배겨낼 수가.